자, 오늘 밤은 강원도 깊은 골짜기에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더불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소문난 강원도 깊은 골짜기에서 전해지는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옛말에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말이 있지요. 하지만 이 이야기 속 주인공은 차라리 호랑이에게 찢겨 죽는 것이 나았을지도 모릅니다. 호랑이보다 더 무섭고 교활한 존재, 바로 창귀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때는 조선 영조 15년 유난히 눈이 많이 내리던 겨울이었습니다. 산민마을에 사는 나무꾼 김서방에게는 늙은 노모가 한 분 계셨는데 며칠째 이름 모를 열병을 앓아 사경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의원 말이 깊은 산 절벽에 자라는 산삼 아니면 귀하디귀한 약초인 천년초를 다려 먹어야만 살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효심 지극한 김서방은 눈보라가 치는 밤임에도 불구하고 짐을 챙겨 집을 나섰습니다. 마을 어르신들이 말렸지요. 이복의 김서방, 오늘 밤은 산 기운이 영 좋지 않아. 산군호랑이님이 노하시는 날이니 절대 가지 말게. 하지만 어머니를 살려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김서방은 듣지 않고 산을 올랐습니다. 한 시진, 두 시진. 무릎까지 쌓인 눈을 헤치며 산을 올랐지만 약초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뼛속까지 파고드는 추위에 김서방의 손발은 감각을 잃어가고 있었고 횃불마저 꺼져버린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아, 이대로 어머니 약도 못 구하고 내가 먼저 죽는 것인가. 김서방이 절망하여 눈밭에 주저앉으려던 찰나였습니다. 어이, 김서방. 김서방 아니가. 거센 바람 소리 사이로 누군가 김서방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잘못 들었나 싶어 귀를 기울이니 분명 사람 목소리였습니다. 그것도 아주 친근하고 그리운 목소리였지요. 고개를 들어보니 저 멀리 바위 뒤에서 희미한 불빛과 함께 사내 하나가 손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김서방은 눈을 비비고 자세히 쳐다보았습니다. 아니, 자네 혹시 작년에 실종된 박서방 아닌가? 그것은 1년 전 산에 약초를 캐러 갔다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 마을에서 장례까지 치렀던 친구 박서방이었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친구가 멀쩡히 살아 눈앞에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박서방, 살아있었구먼. 마을 사람들은 자네가 호랑이 밥이 된 줄 알고 얼마나 울었는지. 아나. 김서방은 너무나 반가워 넙죽절이라도 할 기세로 다가갔습니다. 박서방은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허허, 내가 운 좋게 살아서 이 산속에 은거하고 있었네. 자네 꼴을 보니 얼어 죽기 딱 좋구먼. 내 집에 가서 몸 좀 녹이세. 따뜻한 술도 데워놨네. 김서방은 지옥에서 부처님을 만난 듯 기뻤습니다. 어머니 약초 걱정도 잠시 잊고 친구를 따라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박서방은 콧노래까지 흥얼거리며 앞장서서 걸었습니다.
그런데 김서방은 걷다 보니 무언가 기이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분명히 눈이 발목까지 푹푹 빠지는 깊은 산길인데 앞서가는 박서방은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 가볍게 걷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이상하게도 박서방이 지나간 자리에는 발자국이 전혀 남지 않았습니다. 이상하다. 눈이 이렇게 많이 왔는데 어찌 발자국이 없지? 김서방은 고개를 갸웃거렸지만 추위와 배고픔 때문에 헛것을 보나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한참을 걸어 도착한 곳은 산 중턱의 으리으리한 기와집이었습니다. 깊은 산속에 이런 집이 있을 리가 없는데 김서방의 눈에는 따뜻한 불빛이 새어나오는 안락한 집으로 보였습니다. 들어가세 친구. 내 자네를 위해 특별한 고기를 준비했네. 방 안으로 들어가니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김서방은 허겁지겁 술잔을 비우고 고기를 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박서방, 자네는 왜 1년 동안 마을에 내려오지 않았나? 처자식이 매일 눈물로 밤을 지새우는데. 김서방이 묻자 박서방은 술잔을 만지작거리며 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나는 이곳 생활이 너무 좋아서 말이야. 그리고 혼자 지내기엔 너무 외로워서 친구 하나 데려오고 싶었는데 마침 자네가 왔구먼. 그때였습니다. 김서방이 고기를 씹다가 우직하고 딱딱한 것을 뱉어냈습니다. 뼈다귀인가 싶어 불빛에 비춰보니 그것은 짐승의 뼈가 아니라 사람의 손톱이 붙어있는 손가락 마디였습니다. 순간 김서방의 머릿속에 번개처럼 스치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호랑이에게 잡아먹힌 귀신, 창귀는 죽어서도 호랑이의 노예가 되어 다른 사람을 제물로 바쳐야만 풀려난다. 그리고 창귀는 발자국이 없다. 김서방의 등줄기에 식은땀이 비오듯 쏟아졌습니다. 아까 보았던 발자국 없는 눈길, 깊은 산속에 뜬금없는 기와집, 그리고 눈앞에 있는 죽은 친구 박서방. 이 모든 것이 함정이었습니다. 김서방은 떨리는 손을 감추며 짐짓 태어난 척 말했습니다. 아이고, 배가 아파서 잠시 뒤간 좀 다녀와야겠네. 그러자 웃고 있던 박서방의 표정이 순식간에 싸늘하게 굳어졌습니다. 다 먹고 가게. 다 먹어야 갈 수 있어. 우리 상구님께서 기다리시는데 어딜 간다는 건가. 박서방의 목소리는 더 이상 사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쇠를 긁는 듯한 날카로운 쇳소리. 그리고 그의 얼굴이 서서히 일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눈동자는 뒤집혀 흰자위만 번득였고 입은 귀 밑까지 찢어져 그 사이로 검붉은 피가 흘러내렸습니다.
이 악귀놈아! 김서방은 밥상을 걷어차고 문을 박차고 뛰쳐나갔습니다. 밖으로 나오자 기와집은 온데간데 없고 김서방이 서 있는 곳은 천길 낭떠러지 끝 거대한 바위굴 앞이었습니다. 환각에 홀려 제 발로 호랑이 굴 앞까지 걸어온 것이었습니다. 히히. 김서방, 어디 가나. 나랑 같이 있자니까. 내 대신 내가 산군님 밥이 되어줘야 내가 풀려난단 말이야. 뒤에서 창귀가 된 박서방이 네 발로 짐승처럼 기어오며 소리쳤습니다. 그의 뒤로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집채만한 그림자가 천천히 걸어 나오고 있었습니다. 푸른 안광 두 개가 허공에 둥둥 떠 있었고 땅이 울리는 낮은 으르렁 소리가 고막을 찢을 듯 울려 퍼졌습니다. 크르르르. 지리산의 주인 식인 호랑이였습니다. 창귀 박서방은 호랑이 앞에 넙죽 엎드리며 비굴하게 외쳤습니다. 상군님, 여기 싱싱한 놈을 데려왔습니다. 제발 저를 놓아주시고 이놈을 드십시오. 호랑이는 창귀는 거들떠보지도 않고 입맛을 다시며 김서방을 향해 다가왔습니다. 그 입에서 뿜어져 나오는 비린내에 김서방은 정신이 혼미해질 지경이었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김서방이 눈을 질끈 감고 죽음을 각오한 그 순간 품 안에 넣어두었던 낡은 부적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떠나기 전 노모가 손에 쥐어준 절에서 받아온 낡은 호신부였습니다. 김서방은 호랑이가 달려드는 순간 품속에 부적을 꺼내며 있는 힘껏 소리쳤습니다. 물러가라. 이 짐승만도 못한 놈들아. 그러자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부적에서 번쩍이는 섬광이 터져나오며 호랑이의 눈을 때린 것입니다. 카앙. 천지를 뒤흔드는 호랑이의 비명소리에 산이 무너질 듯 진동했고 그 틈을 타 김서방은 낭떠러지 옆 덩굴을 잡고 미친 듯이 아래로 또 아래로 미끄러져 내려갔습니다. 절벽 위에서는 창귀 박서방의 원망 섞인 울부짖음이 메아리쳤습니다. 김서방, 네 놈이 나를 배신해. 다음엔 내 어미를 데려오마. 두고 보자. 으흐흐흐. 김서방은 옷이 찢어지고 온몸이 피투성이가 된 채 날이 밝아서야 마을 어귀에 도착해 쓰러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발견된 김서방은 한동안 실어증에 걸려 말 한마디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노모는 마을 의원이 지어준 약으로 차도를 보였지만 김서방은 그날 이후로 사람이 변해버렸습니다. 누구보다 산을 좋아하던 그였지만 다시는 산 근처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밤이면 방문을 걸어 잠그고 촛불 아래서 벌벌 떨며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박서방이 문 밖에서 나를 부르고 있어. 내 이름을 부르고 있어. 지금도 그 산골 마을에서는 밤늦게 누군가 이름을 불러도 절대 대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것은 사람이 아니라 아직도 자신의 대타를 찾지 못해 구천을 떠도는 창귀의 목소리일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밤 혹시 창문 밖에서 낯익은 친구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으십니까? 문 좀 열어주게. 나야, 친구. 절대 문을 열지 마십시오.